눈물을 흘린 성모마리아. 탕탕탕! 6.25 전쟁 때 인민군이 쏜 총알 7발이 성모마리아 상을 향해 날아갔어요. 성모상이 부서지는 것을 볼 수 없었던 사람들은 눈을 꼭 감았습니다. 살짝 눈을 떠보니 총알이 모두 빗나가 성모상은 무사했습니다. 총알이 빗나가자 화가 난 인민군은 성모상을 망치로 부수려 했습니다. 그때 성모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. 이 모습을 본 인민군은 혼비백산하여 도망가 버렸습니다. 이 성모상은 프랑스에서 온 임가밀로 신부님이 성당을 짓게 해달라고 한 기도가 이루어져 감사한 마음으로 성당에 모셔놓은 성모상입니다. 지금까지도 이 성모상은 감곡성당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